앵콜이에요? 근데 어머니 아까 내, 내 내려갈 때 잡지 말라고 해갖고 부탁드렸는데 마이크 쳐갖고 입에 여기 피 안 날라나 모르겠네. 아파요. 우, 우. <laughs> 자, 여러분 즐거우셨습니까? 네, 저도 안에 내려가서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그리고 우리 꼬마 아이들까지 보니까 너무나 인상들이 너무 좋으셔서 진짜 가수하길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게끔 너무나 해주셔서 조금 심신이 조금 지치고 있었어요. 사실 요즘에 마른 기침을 지금 한 달째 이어오고 있어서 와, 이거 나 노래 어떻게 하지 고민을 많이 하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오늘 그럴 필요 없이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성으로 다 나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까지 메들리 <laughs> 마지막까지 메들리 한 곡 더 전해드리고 물러갈 테니까요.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